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삼 장입니다.
어두운 죄의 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나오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죄인 구원하실 때 주도 주께 나와 근심을 구하라 구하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의 귀한 말씀에 영원 생명 있나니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 주가 부르실 때에 힘과 정성 다하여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희 영혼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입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름, 이를 따름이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악인은 자기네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싸울 날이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지혜자와 악인의 차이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에서 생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바로 그 경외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 바로 그 은혜가 지혜자와 악인을 구별하는 구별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성경을 체계적으로 잘 그 교리화 시켰던 사람이 우리가 신학자 어거스틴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어거스틴이 이 성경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총인데, 사람에게 은총이 결핍되어지면 그 결핍으로 말미암아 죄를 짓게 되는 것이고, 죄가 바로 그 은총의 결핍으로 인해서 생겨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잠언 이십일 장에 나와 있는 이 경외하는 모습과 어거스틴이 이야기하는 그 은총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우리 가운데 가득히 채워지면 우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지혜자 또한 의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부족하게 되어지면 그로 인해서 악인의 길을 또한 죄인의 길을, 지혜롭지 못한 어리석은 자의 길을 걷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오늘 솔로몬의 이야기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하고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심정을 통해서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채워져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어찌 보면 진정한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는 방법의 모습일 줄 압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진노는 그들의 멸망에서 극치를 나타낸다라고 악인의 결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왕의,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은 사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의 발걸음과 그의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수 있는 은총이 바로 하나님을 통해서 주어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히 채워난, 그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시작된다라는 것이 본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절의 말씀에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사실 우리가 행위를 가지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새벽 기도하잖아요. 제가 예배를 잘 드리잖아요. 또한 우리가 물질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는 시간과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잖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외적인 모습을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바라본다라는 것이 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음을 감찰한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 없이 올려드리는 기도와 예물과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여러분의 행위적인 그런 신앙인의 모습을 통해서 천국을 소망할 수 있는 그런 증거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을까요? 절대 우리의 행위를 가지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좀 더 낮아짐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을 때만이 진정한 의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시작점이 바로 하나님, 제가 부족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삶에 주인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십시오라고 지극히 낮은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그런 기도의 간구가 우리 가운데 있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있거나 내가 여전히 힘이 있다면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데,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일하면 많은 물질을 모을 수가 있고 내가 이 세상 가운데 건강하기 때문에 열심히 살 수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가운데 부족해지는 것이고, 어거스틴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은총이 결핍으로 인해서 죄인된 길에 걸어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바로 삼 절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야 하는 것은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을 우리가 조금 더 중요시 생각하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바로 제가 이야기하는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이 삼 절에 담겨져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이것 다른 말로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다시 한번 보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을 때 그 경외하는 마음을 통해서 우리가 올려드리는 제사, 우리가 올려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라는 말씀이 바로 이 삼 절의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사 절부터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 나와 있는 많은 행위와 많은 이야기는 사실 우리의 행동 가운데 우리가 일구어 나가는 모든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시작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오늘 삶에 진정 내가 주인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어 주시고 나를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온전히 믿고 따를 때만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예배당 안에서만의 하나님만을 찾지 마십시오. 삶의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여호와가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하는 것이고, 바로 그 연약함과 그 부족함의 모습을 하나님께 토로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에 모든 상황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 가지의 상황을 지금 잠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게으른 자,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 악인의 길, 참 많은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은 온전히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는 데서 시작되는 그런 결과입니다. 어리석음이 어디서 나올까요? 미련함이 어디서 나올까요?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다툼의 여인이나 또한 많은 물질이 있다 할지라도 결국은 안개와도 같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다면 그 모든 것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진정한 의미가 아니라 안개와 같이 사라져버리는 그런 잠시 잠깐의 상황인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믿음의 성도이기에 저 천국을 소망하며 저 천국의 진정한 영혼이 소멸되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이 하루를 통해서, 한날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무엇이겠습니까? 열심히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거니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갈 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결국은 실패자의 어떤 패배자의 모습이 아니라 승리자의 모습으로, 또한 성공자의 모습으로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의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잠언을 통해서 의인과 악인의 길을 이야기하고 있고 의인의 결말과 악인의 결말을 매 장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은 바로 이 모든 것들 가운데 악인의 길이 아니라 의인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그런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기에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여전히 재물을 탐하고 재물을 취하는 것이 그들의 목적입니다. 이 세상에서 편하게 살아야지, 이 세상에서 여유 있게 살아야지, 그리고 그 여유와 그 평안함이 하나님의 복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결국은 그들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인간을 생각하고 자신만을 생각하는 그런 악한 자의 악인의 길을 걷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눈을 뜨나 잠자리 드는 그 순간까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 무더운 여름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있다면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여러 번 드려지는 예배와 여러 번 드려지는 기도, 찬송과 예배, 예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제가 말하는, 이야기하는 그 말씀의 제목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선 예배자, 우리가 코람데오의 신앙을 참 많이 이야기합니다. 바로 코람데오의 신앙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올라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온전한 하나님 앞에 선 예배자로 세움받았을 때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세상의 많은 것들을 일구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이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교회가 많아지는 걸까요? 성도가 많아지는 것을 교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다라고 이야기할까요? 그게 아닐 겁니다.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성도들이 많아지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많아질 때 바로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어져 가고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임하여질 줄 믿습니다. 악인의 생각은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동원하는 것이 악인의 모습입니다. 이 시간 나의 생각을 철저히 지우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를 때만이 바로 악인의 길이 아니라 의인의 길을 걷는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려는 마음에는 더 이상 자비와 긍휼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지 않을 겁니다. 그러기에 철저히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실 때 여러분의 기도가 하늘 보좌에 상달되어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고백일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기쁘게 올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거룩한 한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고 이 한날을 통하여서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해 올려드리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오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많은 재물을 탐하는 그런 악인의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할 수 있는 의인의 길을 걷는 자가 바로 우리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간과 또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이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 높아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거룩한 영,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는 의인의 길을 걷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